안녕하세요. bitggap 메튜브의 빗값입니다. 자, 현재 메이플 스토리 오픈 6000일을 기념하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죠. 추억의 메이플에서 향수가 물씬 느껴지는 BGM을 들으면 어릴 때 학교 마치고 컴퓨터 앞으로 바로 달려가 커닝 파케를 하기 위해서 파티를 열심히 구하고 개미굴 가서 자리오 외치면서 좀비 버섯을 잡던 그때가 조금 그리워요. 이렇게 옛날을 회상하며 각종 미션들을 클리어하고 나면 보상으로 다양한 아이템들을 받을 수 있죠. 자, 거기에 귀염뽀짝한 아라비안 스타일의 코드 아이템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 이벤트에서 가장 관심을 갖게 되는 부분, 바로 12차 미션을 모두 클리어하고 받을 수 있는 요 소원 쪽지예요. 자, 우리 원기 형님한테 사랑 고백을, 아니 바라는 점을 최대 20자까지 써서 전달할 수 있다고 해요. 야, 역시 우리 원기님 참 똑똑해요. 이미 유저들이 바라는 점, 하고 싶은 말들은 고객센터, 커뮤니티, 그리고 각종 영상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을 것이고, 자, 그에 대해서 여러가지 방안들이 준비되어 있을 텐데, 마치 우리는 메이플 유저분들과 소통하고 요구사항을 흔쾌히 들어주며 유저 중심의 친화적인 운영을 하고 있다. 자, 이런 자비로운 이미지까지. 자, 이런 이미지 마케팅 아주 좋습니다. 근데 뭐 어떻습니까? 해준다는데. 원기님이 유저들이 바라는 점 들어준다는데. 자, 인싸들만 받는다는 쪽지 세례에 정신 못 차릴 만큼 많은 양의 쪽지와 다양한 내용들이 나올 텐데, 자, 이걸 다 수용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죠. 자, 그래서 20자 내로 적어내라는 것은 딱 필요한 말만 키워드를 적어내서 이를 필터링하고 데이터화 시켜서 진행하겠다는 이야기죠. 정리된 데이터들 중에서 유저들이 가장 많이 요구를 했던 내용을 우선적으로 다뤄줄 가능성이 높아요. 자, 소원 중에서는 특정 직업을 개편해달라, 새로운 스킬을 업데이트해달라, 또는 새로운 시스템을 적용해달라, 아니면 오래된 특정 콘텐츠를 수정해달라 등 여러가지 요구들이 제시되겠지만, 자, 그 중에서도 유저들이 가장 많이 원하고 시기적으로 가장 확률이 높은 월드리프가 이번에 진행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봅니다. 자, 최근 몇 년간 월드리프는 제약된 조건 속에서 진행되었기 때문에, 자, 만약 이번에 월드리프가 등장하게 되면, 자, 비교적 기존 월드리프와는 다르게 조금 더 자유로운 월드리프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또 개중에는 월드리프가 아니라 서버 통합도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도 있는데, 자, 월드리프를 통해서 서버 이용자 간의 밸런스가 맞춰지지 않으니 통합이 한번 진행될 것이다 라고 보시는 분도 꽤 있습니다. 만약 리프나 통합이 이루어진다면 현재 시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럼 이번 쪽지에서는 유저들이 가장 원하는 한 가지만 해주냐? 자, 그건 또 아닐 것 같아요. 현재 강원기 디렉트의 스타일이 유저의 편의성을 패치해주는 게 참 많았단 말이죠. 스킬의 재사용 시간 수치를 표시해준다던가, 정령의 펜던트 재접속 시 시간을 유지해서 정펜 때문에 재접을 못하는 또는 튕겨도 문제가 없게끔 바꿔놨죠. 또 하향 점프 범위 증가, 길라잡이 도장 시스템 적용, 스킬의 투명도 조절, 그리고 아이템 유효기간 24시간 내 알림 등 본본 프로젝트로 유저들의 편의성을 대폭 개선시켜주는 패치들을 많이 시행해왔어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유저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원하는 내용들을 현실성에 맞춰 개선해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이러한 메이플 운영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조금 얘기해보자면, bitggap 메튜브의 다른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꽤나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자, 하지만 잘라내기식의 패치는 극단적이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자, 예를 들면 비숍의 Holy Symbol nerf, 메이플 스토리만의 아이덴티티 성향이 짙은 홀리 심볼 스킬을 너프해버렸죠. 자, 이지시그너스의 주둔하는 홀리 심볼 매크로를 막기 위해서 패치가 진행되었었는데 저는 이 패치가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자, 이전에는 메이플을 할 때 파티 퀘스트도 파티 사냥도 같이 하면서 다양한 유저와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고 친목을 도모해왔는데 현재는 메이플 스토리를 즐기는 게 개인화가 많이 되어 있어 퀘스트의 진행도 사냥도 솔플레잉을 하는 부분이 많아졌죠. 그나마 사냥 부분은 심화바를 받으면서 다양한 유저층도 만나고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자, 지금은 정말 길드를 가입하거나 확성기로 칭찬 구함 하지 않는 이상 유저들 간의 유대관계를 갖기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자, 같이 즐기던 어드벤처에서 이제는 혼자 즐기는 어드벤처가 된 것 같아 조금은 삭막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자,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일단 잘라내고 보는 식의 패치들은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되니 조금은 신중하게 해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자, 아마 많은 메이플 유저분들이 강원기 디렉터에게 하실 말들이 많을 것 같은데, 자, 이번 이벤트 10일차까지 참여하시고 디렉터에게 바라는 점 전달하셔서 조금 더 즐겁게 메이플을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원기형님의 이러한 내용들을 잘 수용해 주셔서 갓 원기로 불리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죠. 그럼 바이바이.